오, 제 거리까지는 안 닿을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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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화염방사기 부착물이 어디 있지? 하단 총열에 화염방사기라는 새로운 부착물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왜 안 보이는 거지? 아, 설마 에스엠지에는 사용을 할 수 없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에스엠지에 화염방사기를 달 수가 없겠구나. 그럼 엘엠지에 있나? 엘엠지 정도면 달릴 것 같은데? 아... 뭐라? 나 이거 분명 열었는데? 아, 설마 엘엠지도 아니면 이번엔 배틀라이플? 아, 배틀라이플에 있었네. 제이에이케이 퓨리파이어 underbarrel 화염방사기입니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 태워버리십시오. 효과로는 underbarrel에 화염방사기가 달리는데 재장전이 불가하고 줌속도가 떨어지네요. 하, 근데 배틀라이플 조금 별론데? 에이알에는 없나? 아, 에이알에도 있네. 아니, 에이알이랑 배틀라이플에는 화염방사기가 달리는데 엘엠지에 못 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알았다. 엘엠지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화염방사기까지 들어버리면 뛰다가 손목 나가서 그런 거네. 아니, 근데 이 오퍼레이터 새끼들 오십구 경 사용하는 대물 저격총 들고 전력 질주하는 놈들인데? 어디 보자. 그래도 배틀라이플보다는 에이알 들고 가는 게 낫겠지? 말레빈 에이알 무기가 엠씨더블유랑 람세븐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래도 엠씨더블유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이걸로 들고 가면 되겠는데? 이야, 진짜 까리하게 생겼는데? 이 매끈매끈하고 울퉁불퉁한 모습이 상남자들의 마음을 굉장히 설레게 만드네요. 아, 근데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지? 굳이 화염방사기만 쓸 거면 어차피 총을 안 쓰기 때문에 옵틱 달 필요도 없고 반동 잡아주는 부착물? 이런 거 다 필요 없겠죠? 결국 정작 필요한 효과들은 이동속도랑 질주속도 이렇게 두 가지가 아닐까. 오케이, 한번 사격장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이렇게 B를 누르면 화염방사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 아, 총 삼백 발이 들어가네. 이게 빨리 달아질려나? 오, 아니 생각보다 가스가 널널한데? 이거 데미지만 괜찮으면 내가 죽기 전까지는 연료로 고생 안 해도 될 것 같아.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려나? 어? 큰일 났다. 이게 십 미터도 안 가는구나. 네, 이거는 게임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화염방사기에 소위 수류탄까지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아마도 살상장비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건가 열압력 수류탄? 일단은 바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일단 수류탄부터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체 뭘까?
오! 이거 그냥 소위 수류탄이네. 소위 수류탄인데 뭔가 번역이 이상하게 됐나? 뭔가를 지연시킨다고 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 그지 같은 shotgun map에서 Let's get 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map 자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사용하기 힘들 것 같은데? 오! 오, 데미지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닌가? 아, 데미지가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확실히 밀대 다 하기에는 무리가 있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재밌다. 아니요, 생각보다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애매하네? 아, 확실히 정면 승부를 하기에는 이게 좋은 무기는 아닌 것 같아. 약간 선 delay도 있다 보니까 바로바로 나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증속도 느린 엘엠지가 아닌 이상 이거는 이기기가 너무 힘들겠는데? 다만 입구 틀어막을 때, 그럴 땐 괜찮을 것 같아. 어? 굉장히 좋은 map을 알았어. 워모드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어, 워모드에서는 뚫는 팀과 막는 팀이 있다 보니까 어, 디펜스 진영에서 사용하면 나름 개꿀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도 잡았지롱. 와, 이걸 죽으면 약간 기분 나쁠 것 같아. 좋아 좋아. 내가 저걸 못 잡아도 저 기분 나쁘게 만들면 되는 거야. 그냥 바로 이렇게 불로 지져버리는 거지. 오케이, 한번 워모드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부터 재밌을 것 같은데? 벌써부터 신나는데? 아, 근데 엠씨더블유 진짜 좋긴 하다. 아, 이게 괜히 좋은 무기라고 불리는 이유가 다 있네. 세팅을 그지같이 해도 어, 반동이 없어. 거의 레이저총이야. 저기 오면 쏴주시고 어그로 끌어주시고 이렇게 또 잡아주시고 이쪽 문 열리는 거 확인해주시고. 오케이, 브라보 차지 완료. 괜히 이쪽에 적들 올 것 같으니까 이쪽에서 대기 타다가 슬쩍 이쪽 봐주고 여기서 날먹해야겠다. 어, 맛있다. 나는 괜히 위험한 곳에 가지 않겠어. 저는 신보가 못 돼가지고 얘들 괴롭히는 거에 재밌어하지.
오케이. <laughs> 열심히 달려왔지만 어림도 없지. 다시 문 닫아버려. 그리고 여기서 대기타. 이쪽으로 오고 싶잖아. 이쪽으로 오고 싶잖아. <laughs> 어서 오세요. 옆치기 들어가자. 화염방사기 let's go. 아이고, 어서오세요 손님. 날씨도 추운데 제가 따뜻하게 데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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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뛰어버리기? 때리고 뛰어버리기? 때리고 뛰어버리기? <laughs> 제가 추울 것 같아서 한 대씩 보일러 장만해 드렸습니다. 어때요? 따뜻하신가요? 나이스. 아! <laughs> 와, 샷건 제대로 맞았으면 저거 죽었을 텐데. 다행히 에임이 안 좋아서 내가 살았네. 어, 달달합니다. 어, 달달합니다. <laughs> 벌써 끝났어? 팔 분 걸렸는데? 아, 감사합니다 배우분들. 정말 티 안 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수비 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화염방사기를 사용해서 틀어막을 수 있는 곳이 한 곳밖에 없거든요. 여기 말고는 사실 사용하기 힘들어가지고 어 그냥 이쪽에서 계속 사용하면 될 것 같아. 나는 이쪽만 막으면 되는 거야. 여기 씨포 설치해도 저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존버하면 굉장히 킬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야. 저쪽에서 싸우고 있으면 살짝 지펴주고 다시 내 자리를 막아주면 되는 거지. 아, 근데 사실 여기서 존버할 때는 샷건만 한 게 없는데 여기서 샷건으로 틀어막고 있잖아요? 얘들 절대 못 들어. 안녕하세요? <laughs> 불쌍해. 들어와 얘들아. 하나도 무섭지가 않다. 이 화염방사기랑 함께라면 무서울 게 하나도 없지.
목표 지역을 확보해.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 이쪽을 보고 계셨는데 아이고 어쩌나. 계속 집중했었어야지. <laughs> 오, 졸래 맛있다.
목표 지역을 확보해.
<laughs> 아이고, 왜 하필 그곳을 피해서 도망간 게 자기 씨포 앞이라니. 어?
아니 그러지 말라니까? 소리 다 들려. 어, 얼마든지 부셔봐. 다시 설치해버리면 그만이야. 너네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아, 달다. 페이크 줘. 페이크 주면 다시 이쪽으로 오겠죠? 그렇게 다시 이렇게 하는 거야.
적의 임무 시간이 거의 다 됐다.
쏘세요. 이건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오케이. <laughs> 아, 너무 달다. 아, 이거지 이거지. 역시 존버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진짜 상대방 개빡치겠다. 아, 죄송합니다. 저만 너무 즐겨버렸네요.